네, 저예요. 이제 여기 곤지암 리조트에 있는 생태체험관인데 여기 있는 알비노 송어요?
네, 알비노 송어.
네, 저희가 횟집에서 먹는 그 송어인데요. 알비노예요. 색깔이 이뻐요. 아, 지금 저희 매장 그 냉장고에도 몇 마리 있긴 한데 이 친구들 지금 밥 주기 체험을 할 거거든요. <laughs> 지금 먹이를 얘네들이 이제 애완용으로 키울 수 있는지 몰랐는데 지금 먹이를 이제 뿌려주니까 잘 먹거든요. 그럼 제가 줘봐도 되나요? 요즘에 이 수족관 가가지고 영상 찍는 게 너무 좋단 말이지. 자, 이렇게 사료를 던져주면 먹는데요. 얘네들 물고기도 실제로 많이 주는 편인데 사료 붙임이 돼 있어가지고 사료도 잘 먹는데요. 자, 저기 뿌리면은 제가 준 거 안 먹는데요. <laughs> 와, 이쁘다. 송어가 약간 저온성 물고기죠.
저 송어 저온성이에요.
아, 밑에 꺽지들은 완전 찌그러져 있는데요. <laughs>
걔도 꺽지치고는 엄청 큰 편이에요, 얘도.
아, 그래요? 오.
근데 보통 애들이 이만 하거든요, 잡힌 애들이.
네.
근데 쟤는 이제 한 2배 정도 크니까.
아, 꺽지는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잖아요.
네, 쏘가리보다 크기가 작게 크니까 그 사냥하는 맛이 있어서 얘들은 매복했다가 확 튀어나오는 그런 애들이거든요.
네. 아, 물고기 많이 먹이겠네요?
네, 물고기만 먹어요, 애들은.
아, 물고기만요?
네,
얘네들은 물고기도 먹고 다 먹어요?
다 먹어요.
아. 얘네들은 국내에서 양식된 거죠?
그쵸.
아, 색깔 이쁘다. 개인도 얘네들 사육해서 이렇게 번식이 가능해요?
아, 번식까지는 좀 어려워요.
네. 아.
네. 이제 송어라는 게 바다로 안 나가고 육상에서 이제 머물렀을 때, 담수에 머물렀을 때 되는 게 이제 송어고요.
네. 아.
아, 산천어고, 바다로 나갔다가 돌아오는 애들이 이제 송어가 되는 거예요.
네네. 네. 아, 외국물을 먹어야 돼. 유학한 거네요, 얘는.
연어 산천어 같은 경우는 이제 연어가 이제 그 밖에 나갔다 오는 애들이고, 그, 아, 산천어가 아닌데 열목어.
네.
아, 열목어가 이제 그 계속 머무르는 애들.
열목어.
아, 그렇게 달라요.
아. 네, 먹이 반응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. 아까 전에 제가 손 이렇게 위로 하니까 따라오더라고요.
어, 지금 뜨는 먹이가 좀 없어가지고 수상성을 좋아해요.
아, 주상성을 좋아하는 거예요?
이제 가라앉는 거는 잘 못 봐요.
아. 이게 열대어 밥 먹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무슨 상어 키우는 느낌인데요?
이게 더 훨씬 더 커져가지고 2배 정도까지 더 클 수 있어요.
아, 이 사이즈에서요?
네, 여기서.
아직도 어린 거네요?
네. 근데 우리는 밥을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아가지고.
아.
네. 밥을 계속 많이 주면은 생물 같은 거 많이 주고 그러면 더 크죠.
저 매장에도 얘네 6마리가 있거든요.
아, 작은 거요?
아니, 누가 그냥 저희 먹으라고 소금에 절여서 갖고 왔어요. <laughs> 아직은 못 먹고 있는데 <laughs> 보니까 좀 마음 아프더라고요.
다 먹어요.
저 약간 새도 그렇고 물고기도 그렇고 부리가 이렇게 휘어진 걸 좀 좋아해요. 맹금류 같은 거. 이쁘다.
제가 이제 물고기나 이런 거 어류에 대해서 영상으로 많이 안 찍었는데 사실 이제 파충류만 찍기보다는 이제 어류 마니아 분들을 위한 영상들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한번 다양하게 한번 봐주시고요. 다음 주쯤엔 제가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엔 상어 밥주기 체험도 할 거예요. 실제로 물속에 들어가서 스노클링 장비로 다 촬영할 거니까 그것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친구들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생각보다 생긴 것도 이쁘고 맛있게 생겼어, 솔직히 말하면요. 사실 얘네 찍으러 온 게 아니긴 한데요. 좀 이따 진짜를 찍으러 갈 거예요. 자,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